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청담이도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는 진짜 바빴어요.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또 한빛다육 사장님께서 또 집안에 또 일도 있으시고 해가지고 판매 방송을 또 패스를 했답니다. 패스를 했더니 어머, 판매 방송 왜 안 올라와요? 청담님 판매 방송 언제 올라와요? 하고 지난번에 또 구매주신 고객님들께서 문자 주시고 카톡 주시고 하시는 바람에 어머 어떡하지? <laughs> 하다가 근황이라도 올려드려야겠기에 오늘은 저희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국민이 있던 자리랑 창 있던 아이들 싹 자리를 바꿨다고. 그런데 이제 다 정리가 끝나고 나서 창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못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판매 방송이 아닌 근황 올림픽은 아니고 근황을 전해드릴까 해서 잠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희 아이들 지금 여기 제가 요즘 국민이 판매 방송하고 또 한빛다육 쫓아다니고 제 개인적인 일 보러 다닌다고 아이들 눈맞춤도 못 해줬어요. 그래서 정리를 하기는 했는데 어떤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 까마득하게 모릅니다. <laughs> 그냥 보면서 아, 이 아이가 여기 있구나 하면서 그냥 지나치고 그랬는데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이렇게 봐도 아, 얘가 누구지? 넌 누구니? 예, 지금 이런 상태예요. 지금 차근차근 겨우내 아이들 자리 또 이렇게 배치도 다시 하면서 저렇게 조그만 아이 있잖아요. 조그만 아이는 또 저 옆으로 옮겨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직 못했어요. <laughs> 뭐가 그렇게 바쁜 건지 세상에. 뭐 또 아이들 밭에 있는 아이들 또 하나하나 또 심어가지고 여기를 또 가득 채워야 되는데 아직 몇 개 남았거든요. 요 끄트머리 여기 요 부분에 이제 몇 개 남았는데 그걸 아직도 못하고 있네요, 세상에. 아유, 어떤가요? 저희 아이들 아직 이렇게 초록초록인 아이들, 요런 아이들은 아주 아직도 초록초록이에요. 그리고 여기 요런 아이들은 또 손톱 끝에 물도 올려주고, 여기 아이는 진짜 빨갛게 불타오르고 있고, 이렇게 알록달록 이제 제 색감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.
여기 홍등도 너무 커져 가지고 제가 요 아이는 또 빨리 분갈이를 해가지고 여기 화분에다 지금 앉혀가지고 여기 요 자리가 요양이에요. 요양소. 일단 분갈이를 하면 여기서 한 일주일이나 10일 정도 있다가 자리 여기 테이블로 자리를 찾아가게 되거든요. 어머 세상에, 메릴그립은 색감도 색감이지만 자구는 도대체, 아 세상에 진짜 출산드라야 출산드라. 아 세상에. 이렇게 이쪽에도 보면은 제가 이렇게 이제 작은 자구 떼어서 키우는 아이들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큰 아이들은 요쪽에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요쪽에, 그래가지고 그거보다 이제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저 뒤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 봤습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쭉 가시면 이쪽에는 이제 철화 아이들, 세상에, 여기 세상에 수화철화 좀 보세요. 세상에 요런 색감 내주고 있고, 와, 저희 철화 아이들 색감 내느라고 지금 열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밭도 지금 빽빽합니다. 지금 1년 만에 완전 빽빽해가지고 좀, 속구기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저 속구기를 언제 할지, 한겨울이나 돼서야 할지 세상에 이러고 있습니다. 어머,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는 자구를 내라고 했더니 세상에 이렇게 또 분질을 하고 있고, 아무리 엄마가 바빠서 못 본다고 해도 이렇게 하면 아니 되지요. 어쩜 좋아. 그리고 또 얘는 누군데 이렇게 또 예뻐지고 있니? 가이아, 가이아, 아, 가이아. 아직까지 제가 어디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또 확실하게 지금 다 익히질 못했어요. 이제 판매 방송도 이제 얼추 조금은 몸에 익히고 나면은 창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눈맞춤도 하면서 아이들 넌 누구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이름 불러줘 가면서 또 이제 자리도 찾아봐야겠죠. 그랬는데 세상에 여기에 제가 이게 멀어서 제가 멘트는 안 하고 여기 아이만 보여드릴게요.
저는 저 아이가 언제 저렇게 됐는지 <laughs> 여기 밑에는 쌩얼 있잖아요. 쌩얼. 원래 쌩얼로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인데 세상에 저렇게 철화로 이렇게 가버리면, 아, 말이나 하고 저렇게 좀 변하지. 세상에. 어머, 배신이다 진짜 나 너희들. 아, 진짜. 이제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 하나하나 또 못 맞추고 또 보살펴주지 못한 제 책임이기도 하겠죠? <laughs> 이렇게 아이들 잘 있고요. 한빛다육 사장님 지금 뭐 열심히 이제 지난주에 집안에 일이 있어가지고 다 이제 일 다 보시고 복귀하셔가지고 지금 하나 둘씩 이제 또 아이들 지금 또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준비하는 대로 한빛다육 판매 영상도 올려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저 건너편에 국민이들 제가 자리 빼는 기념으로 아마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좀 이렇게 군생 아이들, 아가들 아니고 조금 이제 몸집이 조금 있는 아이들, 진짜 제가 마구 마구 <laughs> 자리 비운다는 개념으로 해가지고서는 판매 방송을 담을까 해요. 수요일 지금 뭐 하엽 정리를 대충 또 저기 해 가면서 저 건너뛰기를 한번 해볼까요? 저쪽에 지금 준비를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저 정도밖에 못했어요. 저만큼은 지금 더 뽑아내야 되는데 하엽 정리하고 또 아이들 또 뿌리, 아니 목대 확인하고 이제 그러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며칠만 더 기다려 주시면 진짜 이쁘고 멋진 아이들 정말 저렴하게 화분값을 제하고 <laughs> 아, 이러다 아직 가격을 책정을 못했는데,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가격을 낮춰가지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러는 동안에 여러분들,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잖아요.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 맞이하시면서 아이들과 또 행복한 다육생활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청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청담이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